안녕하세요, 방장님.
네, 안녕하세요. 어머, 여기까지 오셨어요?
아, 예, 오늘 또 이, 이틀 동안 촬영이 있어가지고, 또 이찬원 씨 촬영이, 아, 영, 내일 공연 있잖아요. 이틀 동안.
네네.
금요일하고 토요일.
네.
그래서 제가 찾아 내려왔는데요. 오다 보니까 또 대구에 또, 어? 찬스님, 유명한 찬스님이 계신다고 그래서 또 가게도 하시고 안에다가 또 이찬원 씨 예쁜 사진을 많이 해놨다고 이야기 들었어요.
네네.
어떤 집인가요?
아, 여기 산격동인데요. 어, 여기 사진관이, 유명한 사진관이 있어요. 여기 오래도록 여기서 그 사진을, 그 가게를 운영하셨는데, 우리 가수 사진을, 이찬원 씨 사진을 되게 많이 붙여놨어요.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보실래요? 여기 세운 사진관이라고, 네.
네, 가보시죠. 어딘가요? 네, 같이 따라가시면 된가요? 네, 가보겠습니다.
네네, 여기로 오시면 됩니다. 네.
네. 아, 여긴가요?
여기입니다. 네네.
아, <laughs> 우와.
여기 들어가셔서.
우와, 들어가겠습니다. 아, 찬스님 안녕하세요. 반갑, 반갑습니다. 아유, 제가 멀리 대구까지 내려왔는데요. 찬스님 이렇게 가게가 또 이찬원 씨를 또 멋지게 또 해놓으셨다고 해서 소문이 또 쫙 서울까지 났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직접 찾아왔습니다. 제가 구경 한번 해도 되죠? 네, 잠시 구경하겠습니다. 와, 이찬원 씨 멋진 사진이 이렇게 어유 어, 붙어 있네요. 아, 여기는 뭔가요? 특파원 100회째 축하합니다. 아, 나와 함께 가시렵니까? 이렇게 물통에도 이렇게 <laughs> 올려놓으셨습니다. 이야. 와, 여기는 또 거울에다가 이렇게 붙여놓으셨네요. 그러니까 저도 얼굴도 저도 얼굴이 비- 보여요. <laughs> 이찬원 씨가 이렇게 음, 멋진 사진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아, 내가 또 말을 해야 또 재밌지.
아, 하세요. 빨리 같이 하시죠.
어머나, 어머나.
이렇게
아우, 여기 대구. 어, 아우, 제 얼굴은 좀 그런데. 지금 여기 무슨 사진관 이름이 뭐지?
얼굴도 같이 나와요.
세운? 세운. 세운, 세운, 세- 세운 사진관? 세운 디지털 사진관?
세운 디지털 사진.
와, 여기 대구 세운 디지털 사진관인데요. 여기 사장님, 사모님 두 분 다 찬스님이시래요. 와.
여기 보세요.
그래서 소문 듣고 왔어요.
여기 무슨 내용인지 아세요?
어디?
여기 거울에다가 이게 사- 여기 거울에다가 거울인데 이찬원 씨 사진을 이렇게 해놓으셨어요.
어디요? 네. 아.
그래가지고 제가 자기 얼굴을 보면서 이찬원 씨도 보고 네
아. 아. 그럼 여기가 포토존이에요?
그니까 포토존이네요. 와 사진이 보니까요 기자님 다 달라요.
어, 예.
한 장 한 장 한 장 다 달라요.
그러니까요. 여기 보세요. 이거 다 달라요.
그러니까
예, 너무, 아, 어떻게 이렇게 잘 꾸며놓으셨나?
그리고 너무 잘 나왔어요 사진이.
어, 선명하고, 또 여기, 또 이게 사장님이 또 사진을 또 다루시잖아.
와. 아 근데 이 여기는 그건데요?
카메라를.
아 1박 2일 아 입수 여기 1박 2일에서 나왔던 장면이래요.
입수. 그러니까.
어.
음, 그러시구나.
와. 사진이 다 달라요 하나하나.
네, 맞아요.
음.
어,
예쁘다. 그리고 되게 잘 나왔어요. 선명하게.
아유, 워낙에 그 사장님이 또 사, 사진을 또 사진 다루는 분이시다 보니까,
그러니까. 근데 또 찬스님이니까 가능하신 거죠.
음, 맞아요. 워낙 잘생겼잖아.
그러니까. 여기 저기 사장님 사모님이 찬스님이시래요.
음. 아, 그러니까요.
예. 오늘 처음 알았어요. 그동안 몰랐다가.
네. 우와, 여기 뭐야.
우와.
벽에다가 완전히 그 이찬원 씨 다 도배하셨네, 그냥.
우와. 근데 여기 보니까요. 보니까 사진이요. 똑같은 게 하나도 없어요. 다.
예.
다 달라요.
잠시만요. 제가 진짜 이 사장님 찐팬이시잖아요.
다, 다 달라요.
찬스님. 제가 이렇게 해놓은 동기를 한번 물어볼게요. 어때요? 아우, 찬스님 이렇게 멋지게 해놓으셔 벽에다가 이렇게 많은 사진을, 이찬원 씨 멋진 사진을 붙여놓으셨는데요.
네.
아, 이렇게 하게 된 동기가 있나요?
아, 어, 이찬원 가수님은 대구 분이시기도 하고, 저는 여기 콘서트에 막 많이 가고 싶은데 자주 나가진 못해요.
어.
그래서 이제 이 사진 붙여놓고, 이 사진 보면서 만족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러시구나.
<laughs> 네.
아니, 그러면 이찬원 씨를 언제부터 이렇게 팬, 팬이고 좋아하시게 됐나요?
예. 아이, 그, 예, 처음 경연대, 예, 경연대 나올 때부터, 예, 진또배기부터 그때부터 홀딱 반했어요.
어. 그래.
그냥.
아, 노래에 반하셨구나.
예. 네, 근데 너무 잘생겼잖아요. 그죠? 그리고 저 카페에도 자주 한 번씩 가거든요.
아, 그러시구나. 가까우니까 되게 앞이니까.
예, 그죠.
아. 또 혹시나 또 이찬원 씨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
한 번씩 자주 가요. 네. 네, 좋은 노래 많이 불러주시고, 그러면 저희한테 위안이 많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감사한 거죠.
네, 이거 감,
몸 건강하시고, 좋은 노래 많이 불러주세요. 너무 부끄러워.
박수!
아유.
아,
와, 이거 사진이, 어휴, 엄청납니다. 올해도 함께 해요, 이찬원. 아, 멋진 사진이 많네요.
기자님 여기 전구불 때문에 빛이죠?
아무, 괜찮아, 여기.
불 안 꺼도 돼요?
아니요, 잘 나오는데요.
아, 불빛이 반사돼가지고.
코팅이 다 돼 있어가지고.
어, 이찬원 꽃, 꽃다운 날, 어, 당신을 믿어요.
불빛이 반사돼서 차. 불 좀 차면 차라리 끄, 끄는, 어, 기자님 한번 꺼볼게요.
명작, 하늘여행. 아, 이번, 하늘여행 이번 건데, 이게?
어? 아니야, 어차피 편집해야 돼.
이번에 붙여놓으셨네.
한번 꺼볼게요.
아, 이거는 또,
응, 훨씬 낫잖아. 빛이 반사가 돼가지고.
네, 맞아요. 잘 나오네, 좀 더. 어, 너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가 이거는 환하게 하면 되니까. 오, 이게 훨씬 나아요. 어, 감사해요. 어, 이쁘다.
아, 너무 잘 나온다.
기자님 반만 찍고 저한테 넘기세요, 제가.
그래요. 네, 넘기세요. 깊어가는 가을. 아유.
아, 저 지금 딸.
우와. 우와, 이쁜 사진이 이렇게 다 사진이 다 달라요. 우와. 이거 사진 다 찍으려면 오늘 밤 날새도 뭐 다 못 찍겠는데요. 한쪽 벽면을 다 도배를 했어요.
아, 여기는 이, 이, 이 정도면 이찬원 씨를 사랑하는 이상 찍을 수가 없어요. 너무 좋아해서 이렇게 찐팬이니까 이렇게 가능한 거지.
그러니까 이게 쉽지 않죠.
<laughs> 찐팬이 아니신 분들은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니 아무리 사진관을 하신다고 해도 특정한 가수 이렇게 이찬원 씨만 해놨다는 거는 엄청난 찐팬이신 거예요.
그럼 음, 또, 또 부담감을 느낄 수 있으니까요.
와. 사진이 이렇게 다 다릅니다. 우와. 정말 사진이 되게 선명하고 확실히 깔끔하고 와, 예쁘네요.
돈 보내. 돈 보내.
아직 이거 못 찾은 거예요?
못 찾았어.
아직도요?
원래 한 게 없어.
그게 없어. 원래 없어.
아마 저기
아니야, 원래 없어, 이거.
원래 없어.
그거는 원래 하나밖에 없어. 원래 한 개밖에 없어.
음,
누나 그 할머니 옆에 앉아 있어. 할머니 옆에 앉아 있어. 이거 치워놓고 이제 나중에 오면 또 하자, 유나야. 여기다가 넣어놓을게. 나중에 유나가 또 찾아.
할아버지 어디 가세요?
화장실.
아닌데 이쪽인데.
네. 와, 사장님이 직접 이렇게 핸드, 어, 컴퓨터로 이렇게 이, 이찬원 씨를 아, 편집도 하고 이- 이렇게 편집을 하고 계시네요.
탐난데.
우와, 사장님, 이 가게를 제가 와가지고 대구까지 왔는데 정말 놀랐습니다.
네.
이렇게 너, 너무 이찬원 씨 사진, 멋진 사진을 이렇게 잘 해놓, 잘 꾸며 놓으셨는데 너무 눈 호강을 하- 했고요. 마지막으로 또 이번에 이찬원 씨 신곡 하늘여행이 또 발표가 됐잖아요.
네.
마지막으로 한번 응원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이찬원 가수님, 이번에 나오는 하늘여행 신곡 대박 나세요. 찬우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아, 마지막으로 방장님도 한번 한 말씀 더 부탁드려도 될까요?
사랑합니다.
네, 이번에 우리 60만 장 우리 목표 달성했고요. 우리 가수님의 열심히 응원해서 하늘여행 꼭 대박 나길 빌- 빌겠습니다. 응원합니다.
어, 예, 감사합니다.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원혜연상.
사랑합니다.
<laughs> 귀요미로 써있네, 여기.
지금 여기 찬스님께서 지금 사진을 계속 사진을 계속 자랑하시는데요. 와 이렇게 세상에 이찬원 씨를 좋아하는 분들에게 이렇게 나눔을 많이 하신대요.
그 사진이
우와 세상에. 어, 요거 예쁘네요. 봐봐.
예쁜 거
이거 이거 진짜 예쁘네요.
방금 봤잖아요, 귀요미.
이거 이거 예쁘네. 이거 예쁘네요.
네, 봤어요.
뭐 올려 해놨.
네.
음. 와 이렇게 <gasps> 사진을 이렇게 많이 이렇게 코팅까지.
뭐야, 거기네.
어 이거 KBS 출근길인데요?
아, 맞는데요.
불후의 명곡 출근길.
네. 아, 뭐야.
불후의 명곡 출근길.
아,
와. 어 이거 1박 2일이래요.
본격적으로 사진을 내보내줄 테니까네.
음.
큰일 나.
음.
1박 2일.
이게?
1박 2일.
음. 이거 1박 2일이래요.
맞아요. 1박 2일 써있네.
KBS.
이게 1박 2일 이렇게 돼 있잖아. 손.
아.
내가 얼마나 해놨는데 반에 보여줄까요?
음. <laughs> 지금, 아, 이렇게, 요,
다 찍어내겠어.
와.
뉴스, 이거.
아.
어디?
안 되는데?
아이고! 밤새, 보- 밤새 사진 봐도 다 못 보겠네요.
다 안 될걸?
아까 사진관에서 우리가 봤잖아요.
음.
사진관에서 본 거는 빙산의 일각이었어요. 지금, 이 사진관에 있는 사진이 다 알고 보니까 우리 찬스님이 다 어, 나눔하신 거래요.
와.
우와.
그러니까.
세상에. 사진관에 또 붙여놓으신 그 사장님, 그 사모님 부부, 그 찬스님도 대단하시고.
음.
그죠? 원래 그러기 쉽지 않은데, 그죠?
아유, 너무 많은데요?
대단하시네.
와.
자요. 이제
우와.
이게 다 보려고 그러면 시간이 이거.
이제 오늘 다
이거 다 언제 봐요? 오늘 밤 안으로 다 못 볼 것 같은데요.
야. 하나하나 다 보지 말고요.
우와. 지금 찬스님 신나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다 지금 자랑하려고
나는
지금.
어, 너무 다 꺼내 지금 이제 완전히 무슨 사진첩 다 꺼냈어요.
나는 차 안의 사진
우와. 이거 지금, 지금 방송으로 보시는 분들 부럽시죠?
자요. 자요.
예, 지금 다 꺼냈어요.
부러우시죠? 그러면 대구로 오셨어야죠.
여기 봐, 여기 봐 지금 다 수첩이고 뭐고 다 꺼내놓으셨어요.
자, 이거 한 장씩 한 장씩 봐요.
우와.
여기 봐, 어, 지금
어메메메. Oh my God.
이거는
이게 완전히 무슨
어머.
이거 내가 구경시켜줘야.
어머머머.
뭐야 이건 달력 아니
야, 이거 봐. 차 안의 사진에서 내가 차 안의 달력을 갖다가 이렇게, 이렇게 붙여놨어.
아니. 아니, 보니까 달력은, 달력으로 우체국, 우체국 예금보험이.
이렇게 사진을 찍어봐.
어쩌다가 이거 봐. 사진만 붙여.
전부 다 사진 붙여놨어.
대단하시다. 어, 이거 아이디어다. 이거 봐.
아, 아 붙였구나.
이거 봐.
야, 이거 다 이렇게 붙였다니까. 이거 다
그러니까.
아, 나는 또 뭐야 했더니 나는 지금 이거 다시 만든 줄 알았어요.
해놨다.
그랬더니
이거,
우와, 이렇게 아이디어.
음,
요거를 아까 그, 그거 있잖아요. 망가진 사진.
음,
그거라, 이거.
우와, 세상에, 세상에.
이렇게, 이래가 이거 다 놨어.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오실 분은 여기 계시네요.
그러니까 여기
우와.
이거, 이것도 사진, 이것도 다 그지.
한번 한번
이거 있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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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한번 이렇게
여기는 망가진, 망가진 사진 내가 버려가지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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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아까워서 못 버리시고
그러니까.
야, 아니, 못 버리지.
이렇게 다시
아까워서 그건요.
아 코팅된 물, 아
그러니까.
이거 봐요.
잘못된 게 이렇게 잘라가지고
야,
그러니까
아니, 세상에 웬일이야.
요것만 찍어봐, 요것만.
아, 달력을 다 이렇게.
어, 일어나놓고 내가 이거 저 얹어놨다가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이거 지금
음. 그러니까.
와,
너무 많이 안, 안 했잖아.
아. 찬스님 이거 사진 주시면 제가 달력에다 붙일게요. 이거 뭐 이렇게 붙이면 돼요, 집에 가서.
어, 지금.
우와.
그리고,
아, 이거다! 아까 붙어있는 거 아니야?
안 그래.
이거 맞는데?
어, 그거 큰 걸 찾아야 되는데 큰 걸 못 찾았네.
우와, 이거.
음, 음 맞아, 어,
아까, 아까 이쁘다는 거. 예, 이거 찾았습니다.
적은 거 가가 나중에 내가 저 갈 때, 딴 데 갈 때 큰 거 해가 드릴게요.
아까 사진관에서 본 거. 이
음 맞네
야, 큰 거 내가
사진입니다.
맞네
딴 거 해, 코티가 드릴게요, 요거를. 걱정하지 말고.
우와.
됐어요.
요거 반았지? 응. 그거 탭 붙이는 거 팔이야.
와 이건 뭐 이게 이것도 다 달력이에요? 아
이거는, 아니, 이거는,
아, 이렇게 만드신 거예요. 달력에다가. 이거는, 아,
이거 아닌데 사진첩인데?
이거는 내가 만들어 놓은 거.
뭐 사진첩이 같은데 사진첩?
어머머머머머머머.
뭐야 대단하십니다.
진짜 못 살아.
이거는 큰 거.
못 살아.
큰 사진.
내가 큰 사진부터 이렇게 쫙 이렇게
찬원 씨가, 찬원 씨가 이 영상을 보면 깜짝 놀라겠는데?
크지요?
음
와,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
큰 사진이지, 다야?
어머머머머.
두 개, 두 군데 해드릴게.
어, 찬스 감사제.
응?
그러니까
뭐, 여기 양쪽으로 이렇게 하셨어.
그냥.
뭐, 이렇게.
양쪽으로 다 붙여놓은 거야.
아, 이렇게 만들어, 진짜 역사가 담긴
그러니까 요래 놓으면은 양쪽 다 볼 수가 있어.
아니 근데 소질 소질이 있으신 것 같은데?
소질이 있으신데요?
아니 다른 분들 못해.
기자님, 그리고 요 장롱이 보물 창고에.
에, 아니 아니 이렇게 붙이는 것도 이렇게 만드는 거 이거 사진 붙이고 이렇게 꾸미는 것도 이게 소질이 있어야 되지 아무나 하는 게
야. 이거요, 야.
그럼요, 어머.
아니에요.
이거, 이거, 아유, 좋아하면 잘 시킬 때.
너무 정성이.
아, 아니 그런 게 아니라니까요.
야.
아니, 벽에다 붙이는 것도 좋지만요.
야.
이렇게 딱 만드는 거 아이디어시네요.
나, 나 이래가지고 이거 차내 저거, 나중에, 뭐, 박물관에 생기든지 뭐가 생기면 대구에
어.
기 기증 기증.
하면은, 이거 전부 다, 기- 있는 거 전부 다 기증할 거예요.
진짜?
예.
와, 대단하시다.
여기는 한 장이 비가 있네. 껍질, 이거, 이거 해야 돼.
아, 이런, 이 부분에서 박수를 쳐줘요.
<laughs> 우와.
와, 기증하신대, 나중에.
음.
아,
그리고 또,
이거가,
세상에.
우리
이거가 이거 봐.
어우, 어.
찬스님이 뭔가 꼼꼼하시다. 뭐, 아니, 젊었을 때는 뭔가 하- 했던 것 같아.
그니까요.
이런, 이런 거 좋아하셨나 봐, 약간.
이거 봐요, 이거 봐. 아니, 저기 약간 미적인 감각이 있으셔서.
어, 그렇지. 뭔가 있어.
뭐, 아니, 수첩에도 이렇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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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더 큰 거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음, 참 소주.
근데 좀 다 있잖아요. 이게. 너무 이뻐가지고, 이
와.
아,
사진이.
이거 지금, 이거 다 보려면 밤 새워야 돼요.
그러니까 이야기가 밤새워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저기 구미 가지 말고 여기서 그냥 이거나 찍어.
<laughs>
와.
이거, 이거 말고 있잖아요.
예.
내 차나이 또 어디, 어디서 뭐 했는 거, 또, 또 그거 뭐라고노. 봉숭아 딱부터 뭐 했는, 노래 뭐 불렀는 거.
음.
다, 이제 책자 다
그것까지 다
와.
해놨어요, 그거요.
대단하십니다. 완전 기록을 다, 기록을 남기셨구만.
예, 기록 다 해놨어요. 예.
진짜 깜짝 놀랄 일인데?
차 안에 하는 거라 그러면 뭐래도 내가 다 해놨어요.
진짜 이렇게 해놓으셔서 그렇지 이 사진이 만약에 다 벽으로 만약에 붙였다 그러면 정말 방 몇 개에도 모자랄 것
도배지가 다,
이거요?
같아요.
못 붙여요. 다 못 붙여요.
어, 그러니까요. 나 지금까지 본 역대급으로 이렇게 하신 분은 역대급으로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단하시네.
진짜 입이 떡 벌어지는
이것만, 이, 이, 이 사진이,
떡 벌어진 게 아니라 기절초풍 하려고 그래, 내가.
세상에 이런 일이. 진짜 세상에 이런 일인데요.
여기도, 여기도 내가 또 붙여놨어요.
우와, 음메, 음메, 음메.
어.
이거 책, 이거 하는데도. 안 중간중간 요렇게.
음, 반드시.
아유, 나 진짜, 나 또 오늘 밤 또 찬호 씨 꿈에 나타나게 생겼네.
뭐야. 이거 뭐야, 잡지에다 붙이는 거예요?
예, 잡지에다 붙여놓은 지금 이 장수가 지금 아주 안 맞아가지고 더 붙인 거라, 그거를.
잡지, 아니야, 어, 잡지에다 붙여놓으셨네. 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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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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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건, 이건 안 돼요. 저, 이거 그거 가져갔다 아니 몸 떼서 내가 바빠가.
네, 대단하십니다.
아, 이거 이쁘다.
음,
이거는 사진관 그거 갖다 붙이려고
이쁘지?
음.
하다가 내가 안 붙였니까 이거 띄지 마라 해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래가
이야, 지금 연- 여기 대구에 와가지고요.
대단하다.
찐팬의 찬스님, 아, 대단하게 지금 사진을 구경.
찐팬 찬스님. 찬스님, 저기, 닉네임이 어떻게 되세요?
게임왕, 게임왕.
어? 게임왕? <laughs> 저기, 잠시만, 잠시만 좀 웃고요.
게임아.
야, 웃어도 돼요.
게임왕 찬스.
아니, 근데,
아니, 게임왕, 그, 저, 처음에 몰려가지고, 처음에 들어갈 적에, 공카에 가입할 적에, 몰랐어요.
게임왕 찬스님. 아유, 잠시만요, 찬스님. 먹어가면, 배고프니까 먹어가면서.
그래가지고, 어, 어, 아, 맞다.
와,
먹을 건 뭘 갖다 드리고, 따라 좀, 어, 내놓고
뭐라도 먹어가면서 해야지. 아우. 방장님 어떻게 된 게.
아,
먹어봐요. 이거, 열어가, 열어놓고 먹어요.
응.
저도, 아니, 야, 이거 깔아줘, 이거 좀 잡사요. 이거.
응. 이거 맛있는 거네.
야.
응. 과몰입 인생사 첫 방송. 와.
이거 사진 다 틀리기 때문에 하나하나 틀리거든. 다 못 봐요.
음, 와.
다 못 봐요.
대충만 봐, 대충만.
대충 봐요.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오늘 안으로 다 못 봐요.
예, 오늘 다 못, 내가 부떡부떡 넘겨보자니까.
다 못 가게, 못 가, 못 갈 것 같아. 아,
우와.
아, 커피?
와, 이야,
커피 타러 갔다 올게. 응, 됐죠?
예, 대단하십니다.
이렇게 받는 거는, 받는 건 일단 나나, 야, 이어놓고.
아이, 아니, 감동이에요. 저 감동 먹고 가는, 갈 것 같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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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아, 촬영을 좀 깔끔하게 해야 되니까 옆에서 자꾸 말을 하지 말고. 이렇게. 선생님도 그냥 우리 내가 이 세상에 이렇게 다 뭐 이렇게 와 선생님 완전히 <laughs> 와 이게 다 그래요 사진 이렇게 다 코팅을 하셨어요 또 와
그러니까, 정성 가득.
세상에 이게 이렇게 다 이렇게 사진을 뽑으셔가지고 사진관에 뽑으셔가지고 코팅을 탁 해서
음,
와 세상에 이런 일이 이거
음, 대단하시네.
우와. 너무 많아서요. 오늘 날 새야 돼.
다 보이,
이거 다 보려면. 와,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세상에 이런 일이. 어머!
뭐야.
<laughs> 만 원! 돈도 있어요.
아, 천 원이 아니라 만 원이네, 그럼.
아니, 어, 나도 처음 봐. 만 원, 만 원. 어머, 처음 봤어요.
이천 원이 아니라.
아, 행복한 찬스 써있네.
이천 원이네.
여기, 기자님, 여기 행복한 찬스라고 써있어.
예.
우와, 뭐, 아, 귀염뽀짝 찬또. 한국은행 총장.
역시 내 웃음이 나올 수밖에 없네요.
아니, 너무 귀여워. 아니, 돈도 있어.
<laughs> 나 참나.
아니, 와, 돈도 있어.
환장하겠네.
이거 돼요.
어.
그래서 여기만 놔, 놔둘까 했는데.
어머, 돈도 있어요, 찬스님. 아유, 세상에.
여기까지 보시고.
우와. 말이 안 나오네요.
예, 말이 안 나와요.
예. 이제는, 이제는 그만 찍고요.
말이 안 나와요.
너무 많아서.
야, 이쁜 거 이제 좀 보고 돌려가, 돌려가 해놓고.
말이 안 나와요. 아, 주, 아, 지금, 어머, 이거.
내가 드릴 거니까.
이거 이쁘다.
그래. 그거 이뻐, 내가 그거 이뻐가지고 해놨는 거야.
요거. 이거 팔찌 해야지.
내가 간장 빼려면 이것도 이거 돈 많이 들어가. 그러니까네.
그니까, 비쌀 것 같아. 그지? 그냥 사실. 우리, 함께, 어, 이거 이쁘다. 여행 떠나요. 어, 이거, 하늘 여행.
이거는 이쁜데 사진이 흐리게 나와.
아, 흐렸어.
와, 여기 있다.
야?
난 찬스가 좋아, 정말 좋아.
응.
그리고 여기, 어, 특이한 게, 한국은행 2,000원.
돈.
2,000원이 아니라 2,000원 여기 있어.
여기 것도 하나 보는 거요? 이거.
에헤이.
한 개만 보내든지 둘 다 같이 줘. 이것도 나와 함께
와,
가시렵니까?
이거 나가고. 그거, 그거, 요거, 요거만 가가는 게야?
음, 예, 이거 챙, 챙기는 거야.
이거는, 이건 아니야? 이거? 이것도 이쁜데?
이렇게 많이 주시면 어떡해.
나 많이 쳐서.
이거, 이거, 이런 거? 요거.
그, 이거, 내가 이거 가가고 내가 하는 건데.
꾸랑.
어떤 할머니하고, 아.
와, 컵 홀더도 이거 커피 홀더도 이렇게 많네요.
우리는 이런 거 있어.
아, 있어?
우리가 찍은 거.
아, 그렇지. 이거는.
지금 나, 우리가 없는 거 지금. 어.
어, 이거는.
여기는 소주 광고 때 산뜻하고 참,
응? 아, 이거는 너무 찬호씨 아닌 것 같다.
어떤 게?
포샵처리 너무 많이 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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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는.
요거, 요거. 어. 나와 함께 가시렵니까?
한 개 하고, 한 개, 한 개 더, 더 해.
이야, 소주잔도 있어요. 참, 참 소주잔. 이거는 소주 한 병을 살 때마다 이게 <laughs> 소주 한 잔을 준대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많이 구입해 놓으셨습니다.
이거 삼소주는 있, 있, 있었고, 요거.
이거, 이거,
이렇게
이건 이뻐가. 이거는,
2,000원씩 사진이 붙여 있습니다.
라디오.
이거는 그거야. 그래서 찍. 나 이런 사진 나는 별로 안 좋아해. 그냥 딴 사람 찍어가지고 뺐는데 내가 별로, 나 별로 안 좋아해.
아, 그거네.
이런 거 좋지.
아, 이렇게 큰 거.
응.
음, 아, 귀여워.
이게 무렴명 출근길인가?
맞아요.
요거는 내가 지갑에 딱 저기
이거 그 기자님이 찍으신 거 음, 저기네. 떼었네. 1박
와, 이렇게 잘 꾸며놓으셨는데 하게 된 동기가 있나요?
예. <laughs> 하기도 아니 몰라요.
아, 뭐 이찬원 씨가 너무 좋아서 그러신 것 같은데 시, 아니 너무 솜씨가 너무 솜씨도 좋은 것 같아서 제가 일단 물어본 거예요.
예, 너무 좋아서 노래 부른 거. 예, 예, 너무 보기가 좋고 해서 왠지 마음이 끌리대요. 자꾸 그래서 했어요.
아, 그러시구나. 네, 감사합니다.
세상에 이런 일이 찬스님은 여기 계셨네. 세상에 사진을 다 빼셔가지고 다 또
이것도 봐요.
코팅을 또 다 하셔가지고 우와
와,
가방 이름 만들었
가방도 만드셨어요.
만드신 거라고?
예.
어머머머 잠시만 잠시만
스카프를 이거 잘라가지고 이렇게 만들었
기술 기술.
저, 저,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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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 이거 제, 네 이거 팔찌 잠시만 됐어요?
네.
우와 이거요 이거 차, 저기 백, 이거 백 찬스님이요 이거 스카프로 이렇게 만드신 거래요. 믿어지세요? 세상 이거 봐요.
몸, 아, 아, 이거. 그러니까 솜씨가, 이게 솜씨가 있다니까?
스카프를 이렇게 이어, 이어가지고 어, 아, 이 스카프, 그네. 스카프 천이네요.
음,
스카프를 이렇게 해가지고 재봉질해서 이렇게 만드신 거래요, 직접.
아, 솜씨가 대단하십니다.
음, 세상에, 대단하시네요.
음.
그죠? 난 또 이렇게 스카프로 만든 가방 처음 봤어요.
그러니까 대구 와가지고 또 한 번 더 감동을 더 먹고 갑니다.
우와, 대단하신 찬스님이시네요.
네.
우와, 아이디어. 그죠? 이거, 아유, 이 밑에 받침 또 딱딱한 것도 넣으셨네. 우와, 대단하십니다.
하여간 대단하십니다.
열쇠고리. 하나, 둘, 우와, 열쇠고리 다.
다 이찬원 씨야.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아니.
이쁜 거 내 다섯 뽑았는
우와, 이렇게 다 열쇠고리예요. 우와, 이쁜 건 다 갖고 계시네.